유튜브에 비방 전문 무당이라고 하면 선생님 이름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네. 네. 아유, 글쎄 어떻게 또 그렇게 됐어. 나는 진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정말 좀 이렇게 어려운 시기니까, 시절이니까 돈 있으면 병원 가야지. 근데 병원 못 가는 사람들은 민간요법이라도 하잖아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알려드리고자 몇 개를 찍었어. 근데 막 이런 거야. 막 영업 비밀을 가르쳐 준다느니 뭐 한다느니 막 그래서 안 찍었지 한동안. 요번에 또 하나 찍어달라고 그래서 마지막이야 이제 안 해. 나도 이제 가장 많이 가르쳐 달라는 거. 남자가 내 맘대로 안 돼. 그럼 나한테 뭔가 문제가 있겠지. 남자도 전략이야. 아니 무슨 뭐, 뭐, 뭐 요부가 되라는 얘기가 아니라 남자의 마음, 좀 더 아름다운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좀 전략도 필요하고 이런 또 비방도 필요한 거야. 음. 그러면 더 쉽게 아름다운 사랑을 할 수 있잖아. 왜 그렇게 혼자 그냥, 응? 그리고 요즘 그래. 저 남자가 이 비방은 딱 먹히는 사람들이 있어. 이제 남자가 그냥 나를 거들떠도 안 봐. 응. 딱 보면 그런 여자들 특징이 있어. 새끼가 없어.
새끼.
음.
음,
누가 봐도 이 섹시함이 없는 거야. 쉽게 말하면 호감이 없다는 얘기야. 남자 눈에 호감스럽게 안 보여. 음. 그냥 노가다 뛰는 여자 같고, 저게 여군을 나왔나, 그냥 여성성은 없고, 그냥, 응? 응, 그냥 막 그런 양반들이 있어요. 사주팔자에도 그런 양반들은. 음. 그렇고 하고 또 그런 양반들이 좀 드셔 보면. 음. 근데 또 누가 봐도 그냥 학교 선생님 같고 그냥 음, 말 붙이기 힘든 여자들도 있어. 자기가 그렇다고 생각되거나. 또 아무튼 남자가 잘 안 붙는 여자, 음. 그런 여자들. 음. 그 다음에 남자를 만나고 있어. 그런데 아유, 사랑에도 유통기한이 있나 봐. 음, 권태가 왔어. 음. 그래갖고 이제 남자가 나한테 시큰둥해. 그럴 때 그냥 남자 마음을 다시 그냥, 응? 만난 지 백 일 정도 됐을 때처럼 쿵닥쿵닥 뛰게 하는 방법이야 이게. 음. 다시 날 사랑하게끔. 음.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아휴, 우리 남편은 정말이요. 다 좋아. 이혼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 근데 이놈이 나만, 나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냥 온 동네 질질질 흘리고 댕겨 그냥. 잘라서 당무해 줄 수도 없고 그거 어떻게 해. 그래도 디크 쓸 때까지는 써봐야 될 거 아니야. 고쳐서. 음, 그럴 때, 남편 바람났을 때 잘 만나다가도 헤어졌어. 응? 이유도 없어. 응. 그리고 또 내가 남자한테 실수를 했네. 어, 그래서 남자가 약간 음, 음, 좀 시큰둥해. 그럴 때 이 방법을 좀 쓰라는 거야. 음. 에, 요거
뭐예요, 그게?
없어 요즘에. 절구 찢는 거 있지?
네.
이게 절구공이라는 거야. 요거 구하기 쉬워. 시장 가면 다 있어. 음. 근데 이게 방법이 중요해. 이게 상대가 있어야 돼. 어, 상대가. 음, 상대가 있어야 되고 마음속에 어떤 놈이라도 품으면 그놈 승이라도 알 거 아니야. 그러면 요따 써. 요따 이름이랑 생년월일 알아서 쓰면 좋고, 아니면은 그냥 저기 승이라도 써. 아니면 없어. 근데 남자 만나고 싶어. 그러면은 사내 남자를 써. 였다가. 응. 그래갖고 이거를 어디다 놓느냐 이게 중요해. 여러분들 이 속옷 서랍 같은 데 있지. 속옷 서랍 다 있을 거 아니야. 없으면 장롱 서랍이라도. 응? 응. 요거를 곧다 놓나. 응? 응. 곧다 놓으면 남자가 쉽게 말하면은 나의 거들떠도 안 보는데도 은근슬쩍 내 손을 만지네 또. 아유, 난 이 방법 가르쳐주고 우리나라가 출산율이 올라갈까봐 난 그것도 겁나. 어, 어. 왜냐하면 또 이게 미혼들은 또 그냥 혼수 애기 배면 웬만하면 결혼하잖아. 응. 아주 그 김선호 같은 놈은 애띠라고 그랬잖아. 그래갖고 저렇게 인생을 조졌잖아. 응. 관상은 가학이여. 그는 그렇게 생겼어. 음. 그럼 관상은 가학이여. 근데 그 여자가 이 방법을 알았어 봐. 아이고, 마음이 돌아섰지. 음. 그 여자도 바보여. 유튜브에 그거 니타이 비법이라도 좀 해보지. 아유. 그래갖고 이제 이게 끝판왕이요. 그거는 이 저기 유치원생이라면 이거는 대학교용이요. 어, 이거는 아주 극강한 방법이요.
응. 근데 이게 너무 저기 그 그냥 멀쩡해. 나한테 잘해. 남자가 맨날 그냥 손잡고 어리 가자 우리 그냥 그래. 그런데 이 방법을 썼다. 그러면 그 여자는 아주 그냥 절단 나는 거예요. 맨날 그냥 밤마다 그냥. 그러니까는 그런 사람은 하지 말어. 그리고 결혼 못한 사람들은 이거 결혼도 시켜준다 진짜. 어. 그런데 이제 부부가 소원해. 어? 그런데 그냥 이 방법만 써 그냥. 그러면 그냥 난 아주 또 늦둥이 볼까 때 무서워. 나이 많은 사람들은 하지 말어. 음, 늦둥이 볼까 무서워. 음, 그 정도의 강력한 비방이다 이거야. 요 방법 마지막이야 이제. 음. 이제는 알아서들 사랑하고 살아. 이제 음, 지발 그냥 그냥 밤마다 그냥 응? 이별했다고 그냥 울면서 어떡하냐고 그냥 전화하고 그 방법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아니 그건 자기 판단이지 왜 나한테 밤에 울면서 전화를 해 아주 그냥. 음. 어쩔 때는 그냥 저기요 그냥 깜짝 놀라 그냥. 음, 누가 응? 뭔 일 났는 줄 알고. 음, 음. 그렇고 또 좀 <laughs> 그러나 좀 그런 여인들이 많더라고. 좀 저기 비 부슬부슬 오는 날 그냥 맨날 전화하는 양반들이 있어 그냥 울면서. 응? 응. 그러지 말고 이 방법을 좀 써. 응. 요번에 이렇게 비방 남녀관계는 이게 마지막이요.
되게 복합적인 그런 비방이.
응. 복합적인데 한 번만 해봐 글쎄. 응, 우선 응. 돈 들어? 내가 비방 가르쳐 주는 것 중에 이거 안 되면 전봐. 이제 자꾸만 그냥 전화해갖고 그냥 되니 안 되니 그러지 말고. 알았죠? 응. 근데 이것도 그래. 아니 안 될 거를 자꾸만 되게 해달라는 거는 그거는 너무했다 이거. 그잖아? 응. 아니 막말로 말해서 저기 이재용이 이름 써갖고 한다고 그게 되겠니? 아이고. 그러니까 그러지 말어. 응. 저 아무튼 요번에 이렇게 또 제가 비방 준비했어요. 가끔씩 하나씩 올려요. 나는 뭐 맨날 뭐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니까. 이제 남녀관계는 이게 마지막이에요. 정말이요. 응. 그러니까 해보고 좋으면 좋아요 좀 눌러. 아유 진짜. 아유. 알았죠? 안녕히 계세요.